우리 뚜뚜뚜뚜 오렌지 주스.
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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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어떻게? 어? 우와.
우와, 그 계속 만들어요.
계속 만들어줄까? 야, 아빠 조금 설거지 할게.
또 할래.
재료 있으니까 네가 한번 해봐.
이네. 같다. 아, 아가 좋아했다.
야, 윌리엄, 벤틀리 위해서 만들었어?
응, 아가 좋아하겠다. 나 너무 잘하네. 맘마, 맘마.
맛있어? 형은 그럼 왜 쩌냐고? 아, 러닝코 입고 있는 거 이거 무슨 와우! 아저씨 괜찮아? 퇴근하고 집에 와서 그냥 편안한 차림으로 입는 거지? <laughs> 쭉쭉 마시네, 그치? 야, 병째로 먹는 거야? 그치? 그치?